오해 안 풀 거야?
무슨 오해요? 아, 그쪽이 허승희님이랑 키스한 거요? 해명할 필요 없어요. 어차피 난 결정사의 커플 매니저고 그쪽은 내 고객일 뿐이니까. 남이사 키스를 하든 말든.
지금 질투하는 거지?
누가 질투를 했다 그래요?
에이, 질투하는 거 같은데?
아닌데요? 아무 생각 없는데요. 어? 이 상처는 뭐예요?
음, 어제 너 쫓아가다가 부딪혔어. 취했잖아.
아이씨, 조심 좀 하지. 이렇게 되면 흉터 생길 텐데. 이리 와봐요. 아이, 좀만 참아봐요. 남자가 뭐 이런 것도 못 참아. 쓰리겠다.
나 엄마가 맞선 자리 잡았다는데 나갈까? 나갈까?
나가지 마요. 나가지 마요.
그럼 오늘부터 일 일인가?
애도 아니고 그런 걸 세?
다 세고 싶어. 다해 너랑 하는 거 전부. 나 이런 마음 처음이야.
나 부탁이 있어. 우리 만나는 거 당분간은 비밀로 하자. 회사에 들키면 여러모로 내가 곤란해져.
다른 회사로 옮기는 건?
이 회사에서 십 년을 일했어. 다른 곳 가면 이만한 대우 못 받을 거야.
내가 생각이 짧았네.
미안해. 최대. 오빠 믿지?
누가 오빠야. 진짜 웃기고 있어.
어, 그럼 뭐라 부를 건데? 아저씨?
아저씨 좋다. 아저씨.
뭐?